자, 그 다음에 앞 시간에 이어서요. <clears throat> 아까 이제 위에서 배운 거지 양이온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느냐, 음이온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이거에 대한 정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이온식을 외워야 돼요. 어떤 게 2 플러스가 되는지, 어떤 게 뭐 1 마이너스가 되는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외워야 되는데 그걸 무작정 외우려고 하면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요. 조금 더 쉽게 좀 이해를 하면은 쉽게 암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의해서 요거를 좀 준비했고요. 여러분들이 보시고요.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아마 요 앞전에서 뭐라고 했냐면 주기율표 해가지고 1번부터 1번 수소부터요. 그 다음에 끝에 20번에 있는 칼슘까지 요렇게 주기율표 좀 순서를 외워놓으면 좀 편하다라고 얘기했어요. 그쵸? 자, 이렇게 순서대로 좀 외워놓으면 좋다고 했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전체적으로 주기율표인데요. 주기율표에서 이제 가로줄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주기라고 해요. 주기. 아이고야. 주기라, 아이고, 잠시만요. 주기라고 하는데, 주기라고 해서 이게 뭐냐면은 전자가 돌 수 있는 궤도의 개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전자 껍질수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전자가 돌 수 있는 궤도의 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로줄을 의미하는 건 이제 조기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clears throat> 가장 바깥쪽 궤도에 있는 전자의 개수라고 표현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표현이 되게 되는데 간단하게만 좀 설명 좀 빨리 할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있다는 얘기냐면은 원자라는 건 기본적으로 가운데 뭘 갖고 있어요? 원자 핵을 갖고 있고요. 자, 이 원자 핵 주변에 돌 수 있는 전자 궤도가 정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정해져 있다라는 건데 이 전자궤도들마다요 채울 수 있는 전자수가 정해져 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은 첫 번째 궤도는 2개까지 전자를 채우면 꽉 채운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궤도는 8개까지 채우면 꽉 채워요. 그럼 세 번째 궤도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은 그냥 8개까지 채우면 꽉 채우는 거라고 외워놔도 상관이 없습니다. 중등 과정에서 관계없고 있고요. 고등과정 올라갔을 때는 이게 아니라는 걸 배우긴 해요. 근데 일단은 여러분은 중등과정 내에서만 일단은 공부하는 거니까 어떻게 이렇게 좀 암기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궤도는 몇 개까지 채우면 전자 꽉 채운 거다? 2개. 두 번째 궤도는 8개. 세 번째 궤도도 8개의 전자를 채우면 꽉 채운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전자 궤도에 채울 수 있는 전자수를 최대한 많이 채우고 꽉 채우고 있는 상태일 때가 가장 안정적이다. 즉 가장 나는 제일 좋은 상태야, 안정된 상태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런 상태를 이루고 있는 것들이 뭐냐면 요 뒤에 있는 것들, 이런 것들 비활성 기체라고 하는데 헬륨이나 네온이나 아르곤 같은 경우가 그래요. 그럼 얘네들 같은 경우에 어떠냐면 굉장히 만족스럽게 전자를 배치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 화학 반응을 거의 하지 않거든요. 예, 이렇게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 비활성 기체를 제외한 나머지 것들은 어떠냐면은 나머지 것들은 굉장히 어떻게 해요? 불안정해요. 그러다 보니까 안정되고 싶어서, 즉 얘네들처럼 전자 배치를 갖고 싶어서 얘들은 안달이 난 애들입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렇게 갖고 싶어서 얘들이 이제 반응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온을 만들게 되는 건 어떻게 되느냐, 요거에 대한 중점적으로 얘기 좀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먼저 뭐냐면은 옆으로 좀 옮기고 볼까요? 자, 먼저 누구부터 볼 거냐면은 여기는 첫 번째 수소부터 한번 볼게요. 수소라는 건 어떻게 되냐면은 수소는 양성자가 몇 개 갖고 있냐면 얘는 하나예요. 왜? 원자번호 몇 번이라 했으니까 1번인 놈이니까. 그렇게 되고 얘는 첫 번째 궤도의 전자를 하나를 이렇게 채우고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알겠죠? 근데 첫 번째 궤도를 몇 개까지 채울 수 있다고요? 두 개의 전자까지 채울 수 있다라고 했죠. 그렇죠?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를 가져오거나 하나를 가져와서 두 개를 완벽히 채우거나 또는 다른 방법으로서 얘를 어떻게 해요? 버려버려도 어떻게 해요? 전자궤도가 아예 사라지니까 이것도 안정적이라고 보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이런 상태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겠는데 가져오는 거는 생각보다 얘가 어려워요. 알겠죠? 어렵다 보니까 주로 어떤 선택을 하게 된다? 버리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들은 전자를 하나 버리기가 쉽다. 그래서 수소 같은 경우에는 전자를 하나 버리기 때문에 양이온이 되면서 몇 가? 플러스 1가 양이온이 되기가 쉽다라는 의미입니다. 알겠죠? 그럼 이어서 예를 들어가지고 그 밑에 있는 바로 리튬 보도록 할게요. 리튬 이온은 어떻게 되느냐? 리튬 이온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건 몇 번이냐면 원자번호가 옆으로 좀 빼서 다시 볼게요. 원자번호 몇 번이냐면 일단은 수소가 1번이라고 했고요. 그다음에 헬륨이 2번이고요. 이 순서입니다. 리튬이 그러면 3번이에요. 알겠죠? 자, 리튬이 3번인데 3번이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해요? 어떤 식의 구조를 갖고 있냐면은 원자핵은요. 원자핵에 어떻게 해요? 세 개의 양성자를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전자궤도가 이렇게 있겠죠. 얘는 2주기니까 두 개의 전자궤도를 갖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궤도에 몇 개 채우면 꽉 채운 거야? 두 개. 두 번째 궤도에는 8개라고 했죠. 써놓고 할게요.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첫 번째 궤도에 전자 하나, 전자 두 개를 채워놓고요. 3이니까 얘는 플러스 3이니까 전자도 총 3개 있어야겠죠. 그래서 전자를 여기 바깥쪽 궤도에 하나를 갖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자, 이런 상태가 되는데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해요? 안정된 형태, 즉 전자궤도를 꽉 채운 형태를 유지하려면은 여기를 꽉 채우려고 한다면 7개가 더 필요하죠. 그럼 7개를 가져오는 걸 선택을 할까요? 아니면 여기 있는 요 하나를 버려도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 궤도를 꽉 채운 모양을 이룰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하나를 버릴까? 요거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겠죠. 그렇다면은 당연히 어떤 게 더 편합니까? 하나를 버리는 게 더 편하죠. 그래서 얘도 하나를 버리는, 하나를 전자의, 한 개의 전자를 잃어버리는 형태의 양이온이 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1가 플러스 양이온이 되기 쉽다라는 겁니다. 리튬도. 알겠죠? 자, 요런 식으로 똑같이 넘어간다라면요. 요런 식으로 똑같이 넘어간다면 당연히 그 옆에 있는 베릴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전자 두 개가 쉽겠죠. 그러니까 베릴륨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2가, 플러스 2가가 되기 쉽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요런 식으로 넘어간다면 나트륨도 마찬가지예요. 나트륨 하나만 더 할까요?
나트륨도 마찬가지 어떻게 되냐면 나트륨은 11번이에요. 그래서 양성자 11개에다가 여기다가 2개 채우고요. 여기에 8개 채웠으니까 총 10개 채웠죠. 그 다음에 다음 궤도에 몇 개를 채우고 있다? 1개의 전자를 채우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여기도 몇 개까지 채울 수 있다 그래서 아까 8개라고 했죠. 그쵸? 그럼 8개 채우면 안정적인데 어떻게 해요? 1개밖에 못 채우고 있으니까 7개를 채울까? 아니면 하나를 버릴까? 그럼 얘도 하나를 버린 쪽을 선택하겠죠. 그래서 나트륨 또한 어떻다? 얘도 플러스 1가 양이온이 되기 쉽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이런 식으로 되기 쉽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형식으로 이 주기율표를 외워놓게 되면은 맨 앞줄 있죠? 1쪽이라고 하는데 맨 앞줄에 있는 수소라든지 리튬이라든지 나트륨이라든지 칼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플러스 1가가 되기가 쉽겠고요. 그 옆에 있는 2족 원소들 베릴륨이라든지 마그네슘, 칼슘은 어떻게 해요? 플러스 2가 양이온이 되기 쉽다라는 게 이해가 되시나요? 자, 요렇게 좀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 알루미늄 같은 게 당연히 그러면 플러스 3가가 되겠고요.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 또 학생들이 묻는 게 여기 있는 이 붕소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묻는데 이 붕소 같은 경우에는요. 얘는 좀 애매해요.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딱 끊어서 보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내가 지금 써놓은 데까지만 딱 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중등과정 내에서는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음이온으로 가볼까요? 자, 음이온으로서 대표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게 뭐냐면 플루오린하고 산소예요. 자, 플루오린 산소 갖고 설명 좀 하겠습니다. 플루오린은 몇 번이냐면 플루오린은 9번 원소예요. 9번. 9번이니까 얘는 어떻게 해요? 양성자 플러스 9를 갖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전자궤도를 하나, 둘 갖고 있는데 어떻게 채우고 있냐면요. 첫 번째 궤도에 2개 채우고요. 두 번째 궤도에 7개를 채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두 번째 궤도는 몇 개까지 채울 수 있다? 8개. 그렇다면 얘는 안정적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전자를 하나 가져오는 게 얘는 더 낫겠죠. 그렇죠? 그럼 8개 꽉 채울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얘들 같은 경우에는 하나를 채우는 형태로. 그래서 얘는 플루오린화 이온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가 음이온이 되기 쉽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거하고 같은 원리로서 산소 같은 경우에는 전자를 2개가 얻기 쉬우니까 2-가 된다는 얘기겠고요. 마찬가지 밑에 있는 염화이온이라든지 황화이온도 마찬가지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떤 원리에 의해서 갔는지 조금 전체적인 흐름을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명칭을 하는 건데 이름을 맞추는 건데요. 이름에서 양이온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떻게 원래 원자의 이름에다가 이온자만 붙이면 돼요. 그래서 수소이온, 여기는 리튬 이온, 여기는 베릴륨 이온, 나트륨 이온, 마그네슘 이온 이런 식으로 원소의 이름에다가 그냥 이온자만 붙이면 되지만 음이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요. 땡땡화 이온이에요. 땡땡화 이온.
그래서 플로린 같은 경우는 플로린화 이온이 되겠고요. 황 같은 경우에 황화 이온이 됩니다. 알겠죠? 그런데 산소나 염소 같이 뒤에가 소자로 끝나는 것들, 이 뒤에가 소자로 끝나는 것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 뒤에가 소자로 끝나는 것들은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소자로 끝나는 것들은 어떻게 되냐면은 소자를 띄고 화자를 붙여요. 그래서 산화이온 또는 염화이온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명명을 붙인다라는 것도 좀 외워놓으시면 좋겠고요. 그거 외에 이제 일반적으로 잘 나올 수 있는 이온들을 쭉 했는데 얘네들은 이제 상황에 따라 조금씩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외워놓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여기 구리이온이라든지 아연이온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잘 출제되는 부분이니까요. 좀 외워놓으시면 좋을 거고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 바륨이라든지 은이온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알아놓으시면 게 좋을 것 같고 학교에서 이렇게 자세히 하지 않았다라면 굳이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전반적으로 얼만큼 외우면 좋을까라는 걸 했을 때 조금 전반적으로 설명한 거니까요. 여러분이 선택적으로 암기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온이 형성되는 것까지 봤고요. 여기까지 이제 1-2단원 원자와 이온까지 끝나게 되겠네요. 이렇게 되고 다음번에 올릴 때는 이제 뒤에 있는 <laughs> 내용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